스포츠 최신 정보, 각종 이슈, 스포츠 분석은 구찌티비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찌티비 점 티비 접속하시면 스포츠 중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에서 발생한 사우나 셔틀버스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선수들과 취재진 모두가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우나 뺨치는 셔틀버스.
파리올림픽에서 각국 선수들과 취재진의 발이 되는 셔틀버스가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는 버스 때문에 내부 온도가 사우나를 방불케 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선수들과 취재진 모두에게 큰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고충.
한국 수영 대표팀의 김우민 선수는 버스가 너무 덥다. 창문도 못 열게 막아놨더라고 토로했습니다. 황선우 선수 역시 버스에 정말 많은 선수가 타다 보니까 사우나 같다. 바깥 기온보다 버스가 더 더워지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걱정했습니다. 심지어 버스 이동 중 정신을 잃는 선수까지 나왔다는 소문도 퍼지고 있습니다.
취재진의 고통.
취재진에게 제공되는 미디어 전용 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엠피씨에서 핸드볼 경기장까지 이동하는 동안 버스 안은 그야말로 찜통이었습니다. 프랑스 국적의 기자들도 버스에서 내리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친환경 정책의 문제점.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탄소 배출을 강력히 통제하기 위해 에어컨을 틀지 않는 친환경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선수촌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지 않았는데요. 이러한 일방통행식 정책이 선수들과 취재진에게 큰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마무리.
올림픽은 전 세계에서 모인 최고의 선수들이 기량을 다투는 무대입니다. 선수단 전용 버스는 매 순간 최상의 몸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선수들에게 임시 쉼터와도 같은데요. 사우나 버스는 선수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의 일방통행식 대회 운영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상 오늘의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